다음 이십일 번 조립제법. 인수분해하시오. 어, 조립제법 써주면 이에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십이에 마이너스 칠이고 대입해서 이제 영이 되는 숫자를 찾는 거지. 요거의 약수인데 칠이 되기는 힘들고 일로 하자. 일로. 근데 그냥 일을 대입하면은 여기 음수가 너무 많아서 안 돼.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칠. 자, 됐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인수가 된 거지. 하나 적고 다음 여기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 자, 여기 또 인수분해 이, 일, 칠, 일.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지. 여기다 붙여주면 되네. 자, 그럼 x 플러스 일에 여기도 x 플러스 일이지? 제곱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에이비씨의 값은 일, 이 빼기 칠, 일, 이 빼기 칠. 다 더하면 사. 다음 이십이 번 역시 조립제법. 자, 순서대로 어, 여기 중간에 빈 거 하나 있지. 하나, 둘, 셋, 영 빼기 사. 자, 이건 양수와 음수와 균형이 맞기 때문에 이를 대입하면 영이 딱 나옵니다. 양수 사, 음수 사, 일, 일, 삼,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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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자, 그 다음 자, 이거는 마이너스 일로 한번 해보자. 안 될 수도 있어요. 일, 마이너스 일, 이에 마이너스 오 된다. 어? 잠깐만. 이. 안 되네. 어, 지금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안 나왔지? 음, 안 나왔으면은 마이너스 일 말고 마이너스 이로 하자. 음수로 자꾸 하는 이유는 이게 전부 다 양수니까 양수가 너무 많아서 여기다 양수로 쓰면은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음수로 하나 걸어줘야지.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사, 영. 자, 다 됐고 이제 써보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자, 여기 인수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있지. 이건 어디 있냐? 이거는 여기 오, 없지요. 요거는 여기 있지. 얘는 없습니다. 답은 오 번. 다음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 인수를 갖는다. 아, 이건 지금 A가 뭔지 모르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지만 여기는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지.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 이게 양수, 음수가 균형이 맞지가 않기 때문에, 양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이나 뭐 마이너스 일, 일단 일은 안 되고 마이너스 일도 안 되며. 그러면은 이로 한번 가보자. 이.
일, 이, 일. 안 되네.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육, 오, 마이너스 십에 영. 그럼 인수분해가 됐지? 이거 써볼게. 쟤를 인수분해한 것은 x 플러스 이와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오야. 여긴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고 지금 얘랑 얘랑 공통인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 x 플러스 b가 이제 얘가 돼야 되겠지. 자, 따라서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다는 거고, 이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 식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영이 나와야지. a는 사, b는 이. 이십사 번 부피가 있네. 부피. 어, 원기둥이라고 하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어, 그러니까 밑넓이가 지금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반지름이 있는데 이 반지름이 x에 대한 어떤 일차식이래. 그리고 이게 이제 높이도 있겠지. 근데 높이도 어떤 식이래. 그럼 이걸 넓이를 구해가, 부피를 구해서 이만큼 나왔다는 것은 얘가 이제 곱하기로 만들어졌다는 거야. 결국 인수분해를 하라는 거지. 자, 지금 양수와 음수의 균형이 맞기 때문에 균형이 맞으면은 이제 그대로 숫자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가는 거지, 이게. 그래서 차곡차곡 숫자들을 다 모아서 가지고 오면 결과적으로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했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삼인데 여기 또 인수분해가 되지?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x 플러스 삼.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반지름과 그 다음에 높이를 알 수가 있게 된 거야. 여기 제곱된 부분이 반지름이겠지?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 높이는 높이는 x 플러스 삼. 다음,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겉넓이고, 겉넓이는 이제 전개도의 넓이를 말하는 거지. 이걸 전개도를 펼치면 밑, 밑면과 그 다음에 옆면이 있는 거지. 밑면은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야. 자, 우선 밑면의 넓이부터 적어보자. 밑면의 넓이는 반지름 제곱 곱하기 삼 점 일사. 이게 밑면의 넓이지. 몇 개 있냐면 두 개 있어요. 두 배. 다음 요 길이, 요 길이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다음 높이는 x 플러스 삼. 그래서 겉넓이를 적어주면은 이 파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밑넓이 두 번 더하기 옆넓이, 옆넓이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 파이까지. 이제 묶어준자. 이거로 묶어주는 거지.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파이, 이 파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 저쪽은 x 플러스 삼.
그러면은 이 파이 x 마이너스 일, 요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가 또 나오네. 이를 또 내보내면 사 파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이 엑스, 어, 여기 플러스다. 여기 다시 쓸게. 이 파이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이. 자, 이가 다시 나오면은 사 파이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자, 사 파이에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어디 있냐? 여기 있네.